강백호 영입 완료, 페라자까지 한화의 중견수 퍼즐을 풀 열쇠는 2025 시즌을 앞둔 한화이글스의 보강 행보가 심상치 않다. FA시장 최대어로 꼽혔던 강백호를 전격 영입한 데 이어 과거 팀에서 뛰었던 요나단 페라자의 복귀설까지 불거지면서 야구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그런데 이 같은 공격력 강화 움직임 뒤에는 한 가지 중요한 과제가 남아있다. 바로 중견수 포지션이다. 과연 한화는 이 빈자리를 어떻게 메울 것인가? 속전속결로 이뤄진 강백호 영입, 그 배경은 한화 이글스는 지난 20일 강백호와 최대 100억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식 발표했다. 계약 기간은 4년이며 계약금 50억 원에 연봉 30억 원, 옵션 20억 원이 포함된 조건이다. 올 시즌 KBO 리그 최고의 FA 자원으로 평가받던 강백호는 메이저리그 진출을 꿈꾸며 미국행을 준비 중이었다. 현지 스카우트들 앞에서 자신의 기량을 선보일 쇼케이스 일정까지 잡혀 있었던 상황이었다. 하지만 모든 것이 하루 만에 뒤바뀌었다. 19일 진행된 2차 드래프트에서 안치홍과 이태양이 각각 다른 팀으로 이적하면서 한화의 연봉 총액에 여유 공간이 생긴 것이다. 손희혁 단장은 즉각 강백호 측과 접촉했고 불과 하루 만에 계약이 전격 성사됐다. 뉴스원의 보도에 따르면 손 단장은 2차 드래프트 종료 직후 만나 영입 의사를 전했고 다음날 오후 강백호 선수가 구단 사무실을 방문해 최종 조율과 계약을 마무리했다고 밝혔다. 말 그대로 번개 같은 결정이었다. 페라자 복귀설까지 한화의 타격 보강은 계속된다. 그런데 한화의 움직임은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19일 베네수엘라 현지 언론들은 일제히 흥미로운 소식을 전했다. 아길라스 델 술리아 구단 소속 요나단 페라자가 아시아로 이동해 메디컬 테스트를 받은 뒤 한화와의 입단 절차를 마무리할 예정이라는 것이다. 페라자라는 이름은 한화 팬들에게 낯설지 않다. 그는 지난 2024 시즌 한화의 외국인 타자로 활약하며 강렬한 인상을 남긴 선수다. 당시 페라자는 특유의 파워와 화끈한 쇼맨십, 그리고 팬들과의 친화력으로 전반기 팀 분위기를 이끄는 핵심 역할을 했다. 전반기에만 16개의 홈런을 뽑아내며 OPS 0.97이라는 압도적인 수치를 기록했다. 하지만 시즌 후반으로 갈수록 약점이 드러나기 시작했다. 상대 투수들이 그의 타격 패턴을 파악하면서 성적이 급격히 하락했고 후반기에는 OPS가 0.701로 떨어지며 홈런도 8개에 그쳤다.
결국 시즌 전체 성적은 122경기 타율 0.275, 24홈런, 70타점, OPS 0.850으로 마무리됐고 재계약은 불발됐다. 페라자는 이후 미국으로 돌아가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와 마이너 계약을 맺었다. 트리플 A에서 138경기 동안 타율 0.307, 19홈런, 113타점, OPS 0.901이라는 훌륭한 성적을 올렸지만 빅리그 무대를 밟는 데는 실패했다. 이후 고국 베네수엘라로 돌아가 윈터리그에서 몸을 풀어왔다. 만약 페라자의 복귀가 현실화된다면 이는 한화가 장타력 보강에 집중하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다. 중견수 문제, 한화의 오랜 숙제. 페라자 영입이 성사된다면 한화는 새로운 고민에 직면하게 된다. 올 시즌 중견수를 맡았던 루이스 리베라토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문제다. 리베라토는 정규 시즌 동안 타율 0.313, 10홈런, 39타점, OPS 0.890이라는 준수한 성적을 냈다. 컨택과 출루 능력이 뛰어난 선수였지만 수비에서는 불안한 모습을 자주 보였다. 특히 시즌 막판으로 갈수록 타격감이 떨어졌고 포스트 시즌에서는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부진을 겪었다. 문제는 리베라토를 내보내고 페라자를 데려온다면 중견수 자리를 누가 채울 것인가다. 한화는 이용규 이후 제대로 된 토종 중견수를 키워내지 못했다. 마이크 터크먼을 시작으로 올해 에스테반 플로리얼과 리베라토까지 외국인 선수들로 겨우 버텨온 게 현실이다. 이용규가 방출된 이후 5년간 한화 토종 중견수들의 통산 성적을 보면 그 심각성이 드러난다. 타율 0.13, 24홈런, 169타점, 214득점, OPS 0.592, KBO 10개 구단 중 최악의 수치다. 올해 이원석이 어느 정도 성장했다는 평가를 받긴 했지만 타율 0.203에 OPS 0.58이라는 수치는 주전급과는 거리가 멀다. 결국 한화는 새로운 중견수를 찾아야만 한다. 그리고 그 해답의 후보로 두 가지 옵션이 떠오르고 있다. 신인 오재원, 차세대 중견수로 클 수 있을까? 첫 번째 옵션을 올해 드래프트에서 1라운드 전체 3순위로 지명받은 신인 오재원이다. 좌타 외야수인 오재원은 높은 타율과 빠른 발이 강점이다. 손혁 단장은 지명 당시부터 중견수라고 명확히 포지션을 못 박았다. 이는 한화가 오재원을 차세대 중견수로 육성할 계획임을 시사한다. 오재원에 대한 기대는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높다. 지난해 이대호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 이대호리 DAEHO에서 오재원의 타격 영상을 분석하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한화 팬들 역시 오재원이 이용규의 공백을 메울 미래의 주전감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다.
하지만 문제는 그가 아직 1군 경험이 전혀 없는 신인이라는 점이다. 아무리 재능이 뛰어나도 프로 무대는 다르다. 첫 시즌부터 주전으로 기용하기에는 리스크가 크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적지 않다. 검증된 베테랑 박해민, 한화가 노릴까? 두 번째 옵션을 검증된 베테랑 중견수 박해민이다. 그는 LG 트윈스와의 4년 계약을 마치고 2차 FA 자격을 얻었다. 박해민은 수비와 공격 모두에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온 선수다. FA 시장이 열리기도 전부터 한화가 박해민을 노릴 것이라는 소문이 야구계에 파다했다. 한화 입장에서는 즉시 전력감으로 활용할 수 있는 최적의 선택지처럼 보인다. 하지만 여기에는 변수가 있다. 바로 샐러리 캡이다. 안치홍과 이태양이 빠져나간 자리를 강백호가 채우면서 한화의 연봉 총액은 다시 늘어났다. 박해민까지 영입한다면 샐러리 캡을 위반할 가능성이 높다. 물론 올해부터 샐러리 캡 위반에 대한 제재가 다소 완화되긴 했다. 한화가 우승이라는 목표를 위해 위반을 감수하고 과감한 투자를 단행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다. 한화의 선택은, 그리고 우승의 열쇠는? 최근 몇 년간 한화는 FA 시장에서 큰손 역할을 마다하지 않았다. 우승을 향한 갈망이 그만큼 크다는 의미다. 강백호 영입은 그 의지의 표현이었고 페라자 복귀설 역시 같은 맥락으로 읽힌다. 이제 남은 것은 중견수 포지션을 어떻게 채울 것인가 하는 문제다. 신인 오재원에게 기회를 주고 미래를 준비할 것인가, 아니면 박해민을 영입해 당장의 전력 공백을 메울 것인가. 어느 쪽을 선택하든 장단점은 분명하다. 오재원은 잠재력은 크지만 불확실성도 함께 안고 있다. 박해민은 검증된 실력을 갖췄지만 샐러리 캡이라는 현실적 제약이 따른다. 한화의 선택이 어디로 향할지, 그리고 그 선택이 과연 2025 시즌 우승으로 이어질지 귀추가 주목된다. 한화 팬들의 가슴은 벌써부터 설레고 있다. 팬들이 남긴 댓글 모음. 강백호 오고 페라자까지 오면 진짜 미친 타선이다. 중견수만 해결되면 우승 보인다. 오재원 바로 키우는 게 맞다고 본다. 미래가 있는 팀을 만들자. 박해민 오면 안정성은 확실하지. 근데 셀캡이 문제네. 리베라토 내치는 건 좀 아쉽다. 그래도 팀 전력 위해선 결정이 필요하긴 해. 마무리 시청자 질문. 여러분이라면 한화의 중견수 선택, 누구에게 기회를 주시겠습니까? 신인 오재원인가요? 아니면 베테랑 박해민인가요? 댓글로 의견 많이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